안녕하세요. 진주 행운부동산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요, 진주 시내 한복판에 있는 단독주택 매물입니다. 공시지가보다 더 저렴하게 나온 매물이 되겠습니다. 자그마한 미니주택이지만 손볼 곳 없이 다 수리가 되어 있어 바로 입주도 가능한 매물이 되겠습니다. 해당 주택에서 시내버스 정류장은 도보 육 분 거리에 있고요. 진주 시내 한복판은 도보 십삼 분 거리에 있는 위치가 되겠습니다. 오늘 주택 주변으로는 주차 공간이 이렇게 보시면 우측으로 아주 넓게 공용 주차장이 마련이 되어져 있습니다. 해당 주택이 위치한 이곳은 경상남도 진주시 옥봉동이라는 곳입니다. 옥봉 대림아파트 바로 옆에 있는 그런 위치가 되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주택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옆쪽으로 전체적으로 도색이 다 되어져 있습니다. 물론 옥상 방수도 다 되어 있는 손볼 곳 전혀 없는 매물이 되겠습니다. 대지의 면적은 백십육 제곱미터로 서른다섯 평입니다. 건물의 면적은 사십구 점 일칠 제곱미터로 해서 열다섯 평이 되겠습니다. 주택 내부를 보시기 전에 주택 외부 이렇게 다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곳은 다용도 공간, 바깥 화장실이 한 곳 더 있고 물론 주택 안에도 욕실이 있습니다. 토지 서른다섯 평, 한 평의 허실도 없이 알뜰하게 다 사용을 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주택 뒤쪽으로는 이렇게 유실수가 두 그루 심어져 있습니다. 현재 이곳은 기름보일러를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옆집은 도시가스가 들어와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엮는다 하시면 같이 넣을 수도 있는 그런 상황이고요. 지금 현재 옥상을 올라가고 있습니다. 옥상 방수 깔끔하게 잘 되어져 있습니다. 옥상으로 올라갔을 때 저희 주택 동서남북의 모습입니다. 옥상 한켠에는 이렇게 창고가 준비되어져 있습니다. 자, 그럼 주택 내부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해당 주택은 천구백팔십육 년도에 벽돌 구조로 지어진 이종 일반 주거 지역의 단독주택입니다. 공시가격보다 저렴하게 나와 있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공시가격은 해당 주택은 칠천삼백이 약간 넘는 금액입니다. 오늘 주택 매매가격 육천오백만 원에 나왔습니다.
주택이 열다섯 평입니다. 방이 두 칸 있고 거실과 주방이 분리가 되어져 있습니다. 지금 보는 이곳은 욕실 겸 이런 공간이 되겠습니다. 뒤쪽에 이 부분 또한 분리가 되어져 있습니다. 오늘 영상으로 만나보신 경상남도 진주시 옥봉동에 소재한 일 층 단독주택이었습니다. 공시가격보다 저렴이 나와 있습니다. 매매가격 육천오백만 원입니다. 지금까지 진주행운부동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